안녕하세요. 금일 조선, 해양과 관련된 시장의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국제원유가격, 천연가스 가격, 컨테이너 운반선 운임비, 주요 조선소 수주 및 주가 동향, 기타 사항을 순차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국제원유가격 동향입니다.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은 금요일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이사회 의장의 발언으로 중앙은행이 금리를 인하할 준비가 되었음을 시사한 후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기준으로 서부텍사스산 원유 더블유티아이 선물은 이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한 배럴당 칠십사 점 팔삼 달러, 북해산 브렌트유 선물은 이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한 배럴당 칠십구 점 영이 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파월 의장은 연준의 정책 완화를 지지하면서 추가적인 고용시장 약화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지적하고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자신감을 표명했습니다. 낮은 금리는 일반적으로 경제 성장을 촉진하여 석유 수요를 증가시킵니다. 미국 에너지정보청 이아이에이에 따르면 지난 팔월 십육 일로 끝난 일주일간 미국 원유 재고는 전주 대비 사백육십사만 구천 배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사 년 팔월 십육 일 원유 재고 사억 이천육백이만 구천 배럴이며 전주인 팔월 구 일 원유 재고 사억 삼천육십칠만 팔천 배럴입니다. 미국의 경우는 석유 가격 안정화를 위하여 전략 비축유를 지속 방출하였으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사 일 이후 비축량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육 일 기준 전략 비축유는 삼억 칠천칠백십육만 삼천 배럴입니다. 둘째는 천연가스 가격 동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기준으로 유럽 천연가스 가격은 메가와트 시당 삼십육 점 육일 유로를 기록했습니다. 유럽의 천연가스 선물은 유럽의 가스 저장량이 거의 가득 찼기 때문에 삼십육 유로까지 떨어졌습니다. 팔월 십구 일 현재 저장량은 구십 퍼센트에 달해 이유의 십일월 목표치를 두 달 이상 초과했습니다. 이처럼 충분한 저장량은 특히 러시아산 가스 흐름에 대한 공급 우려로 인한 최근의 가격 급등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장량은 작년 수준보다 약간 낮고 주입 속도는 둔화되었지만 여전히 오 년 평균보다 높습니다. 그러나 유럽은 러시아 파이프라인 가스에 대한 대안을 논의하고 주요 가스 공급국인 노르웨이의 중대한 유지 보수 기간을 준비하면서 공급 차질로 인한 잠재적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기준으로 미국 천연가스 선물은 엠엠비티유당 이 점 영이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천연가스 선물은 미국 에너지정보청 예예 이 예상보다 큰 폭의 저장 증가를 발표한 후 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미국 에너지정보청 이아이에이은 팔월 십육일로 끝나는 주간의 재고가 삼십오 비씨에프, 삼백오십억 큐빅 피터 증가했음을 보고했으며 이로 인해 재고는 삼천이백구십구 비씨에프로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감소에도 불구하고 저장량은 작년보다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했으며 오 년 평균보다 십이 점 육 퍼센트 높습니다. 이것은 지속적인 공급 과잉을 반영한 것이며 이로 인해 미국의 주요 생산업체는 초과 공급을 더 잘 관리하기 위해 생산량을 줄이고 프로젝트를 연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공급 과잉에 재고가 증가한다면 이십사 년 겨울철 천연가스 소비자 가격을 낮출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컨테이너 운반선 운임비 동향입니다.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에스씨에프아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일 발표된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는 지난주 삼천이백팔십일 점 삼육 대비하여 백팔십삼 점 칠이 하락한 삼천구십칠 점 육삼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중국 컨테이너 운임지수 씨씨에프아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일 발표된 중국 컨테이너 운임지수는 지난주 이천칠십삼 점 사일 대비하여 이 점 육 퍼센트 하락한 이천십구 점 이칠을 기록했습니다. 중국 컨테이너 운임지수의 항로별 지수를 살펴보면 미국 서안 서비스 항로는 천삼백구십팔 점 사사로 사 점 일 퍼센트 하락하였으며 미국 동안 서비스 항로는 천육백삼십이 점 이이로 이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유럽 항로는 삼천오백팔십일 점 사사로 삼 점 이 퍼센트 하락했으며 지중해 서비스 항로는 삼천사백팔십칠 점 칠삼로 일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한국 항로는 오백십칠 점 칠팔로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거의 모두 항로에서 하락하고 있으며 하반기 크리스마스 시즌을 준비하기 위하여 물동량이 증가하여야 하는 상황에 운임비가 하락한다는 것은 물동량이 감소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넷째는 세계인이 집중하고 있었던 미국 와이오밍주 잭슨홀 미팅의 제롬 파월 발표 내용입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은 미국 와이오밍주 잭슨홀에서 열린 경제정책 심포지엄에서 구월 십팔일 금리를 인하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를 분명히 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와이오밍주 잭슨홀에서 열린 캔자스시티 연준 연례회의에서 정책이 조정될 때가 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방향은 명확하며 금리 인하의 시기와 속도는 들어오는 데이터, 진화하는 전망, 리스크의 균형에 달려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물가 안정을 향해 더 많은 진전을 이루면서 강력한 노동시장을 지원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파월 의장은 앞으로의 방향에 대한 명확한 윤곽을 제시하지는 않았지만 노동시장에 대한 리스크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고용시장이 위험에 처한 것으로 보일 경우 중앙은행들이 금리를 점진적으로 인하하기보다는 빠르게 인하할 용의가 있음을 분명히 시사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금리 선물시장 참여자들은 구월 포엠씨에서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을 백 퍼센트로 반영했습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피 베이비 스텝 인상 가능성이 칠십육 점 영 퍼센트, B컷 확률도 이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하지만 B컷 가능성은 일주일 전에 이십오 퍼센트에 비해서는 소폭 확률이 떨어졌다. 연준은 지난해 칠월 이후 기준금리를 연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공 퍼센트로 유지하고 있다. 금리 인하가 선박발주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보겠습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자금을 조달하는 비용이 감소합니다. 이는 선주사들이 새로운 선박을 발주할 때 자금을 더 저렴하게 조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낮은 금리는 투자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선주사들은 투자 활성화로 인해 새로운 선박을 발주하거나 기존 선박을 교체하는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금리 변동은 산업 구조와 기술 혁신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선박산업은 기술 발전과 환경 요구사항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금리 인하는 기술 혁신을 촉진하고 새로운 선박 유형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친환경 선박으로 교체를 고민하는 선사들은 금리 부담이 감소하면 보다 많은 선박을 교체할 것이며 투자는 증가할 것입니다. 하지만 경제 불확실성이 증가한다면 투자는 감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금주의 조선주 마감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코스피 지수는 금일 전장 대비 오 점 구팔 포인트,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한 이천칠백일 점 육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HD한국조선해양의 주가를 보면 전 거래일 대비 이천 원, 일 점 영사 퍼센트 하락한 십팔만 구천팔백 원으로 주가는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한화오션 전 거래일 대비 구백 원, 이 점 칠구 퍼센트 오른 삼만 삼천백오십 원, 삼성중공업 전 거래일 대비 백이십 원, 일 점 십이 퍼센트 하락한 만 오백육십 원으로 거래 마감하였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의 경우는 노조의 부분 파업 가능성이 지속 상존하고 있는 상태가 주가에 영향을 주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중공업의 경우는 금주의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소식은 없으나 코스피 하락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한화오션은 조선 삼 사 중 유일하게 주가는 상승하였습니다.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친 미 함정 엠알오 시장 진출 소식과 방사청 발주 군수지원함 수주 소식이 있습니다. 미 함정 엠알오 시장 진출 소식을 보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업계에 따르면 한화오션은 최근 미국 해군 칠 함대 소속의 노후화된 사만 톤급 보급선에 대한 엠알오 입찰에 참여했습니다. 현재는 입찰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며 이번 수주에 성공하면 미 함정 엠알오 시장에 국내 조선업계 최초로 진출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엠알오 사업은 선박, 항공기, 기계 설비 등 대형 설비의 유지보수와 수리를 하는 것입니다. 향후 미국 함정의 엠알오 시장 경쟁에는 한국조선해양과 한화오션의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이나 미국 내 수리가 이루어지는 것이 대부분이므로 미국 필리 조선소를 인수한 한화오션이 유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다른 소식은 한화오션의 방사청 발주 군수지원함 수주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수주 공시에 따르면 한화오션은 방사청 발주 군수지원함 에이오이 투 사천육백이억 원의 한 척을 수주했습니다. 계약 기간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시작하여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 일 종료 예정입니다. 해당 선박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 사 분기까지 건조하여 인도 예정입니다. 군수지원함은 운항 중인 함정의 탄약과 화물, 유류 등을 해상에서 공급하는 군함입니다. 작전 중 구축함, 호위함처럼 고속으로 기동하면서 공급할 수 있습니다. 조선 관련 시장 상황 변화를 잘 파악하여 좋은 투자 및 업무에 활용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